에휴, 신작 게임이 뭐가 나올라나. 오십, 이야, 지티에이 오, 천팔백 에스 쓰리디 정도 하면 되겠구만. 아, 이거 왜 이래? 요번 달은 아닌갑다. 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십팔 년째, 십구 년째 <laughs> 여튼 어, 고싱형입니다. 어, 요번 연도에 뭔가 이제 출시가 되게 많이 되는데요. 출시가 될 것들을 많이 생각하면 이천이십오 년 굉장히 많은, 예, 기대가 되는데요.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 일월 말에 어, 출시 예정입니다. 이 게임 성능 미쳤다고 하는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코어가 팔 코어인데 비해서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 제품은 라이젠 나인이어서 코어가 십육 코어, 무려 십육 코어, 칠천 번대의 엑스 쓰리디 모델 중에서 칠천구백 엑스 쓰리디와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보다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게임 성능이 조금 더 잘 나오는, 이해가 안 되는 약간 이런 성능을 보여주긴 했었는데요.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는 V캐시가 각 씨씨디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루머가 살짝 돌았었어요. 최근에 또 판뒤집기 하듯이 그냥 홀라당 뒤집혔다, 다시 안 넣는다는 <laughs> 루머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기존에 있었었던 쓰리디 V캐시 메모리가 좀 많이 올라가서 일사사로 캐시 메모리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나와보면 일단 알 것 같은데, 가격은 칠천 번대 칠십팔 엑스 쓰리디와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 기존 둘의 가격이 약 삼십만 원 정도 차이 나는 걸 봐서 삼십만 원 정도로 차이가 날 것으로 이렇게 뇌피셜로 한번 어, 예상은 한번 해봅니다. 자, 뒤이어서 그래픽카드 소식입니다. 포케이를 어느 정도 사공구공이 정복을 했다 정도로 느껴지긴 하거든요. 포케이를 어느 정도 정복한 사공구공 후속작인 오공팔공 일월 중후순에 나오고요. 오공구공은 일월 말이나 이월쯤에 이렇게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원래 같이 나오거나 구공이 항상 먼저 나왔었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팔공을 먼저 출시하는 거 보니까 또 꼼수 냄새가 솔솔 나. 어. 이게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이 주에 한 개씩 오천 번대가 줄지어서 막 이렇게 출시한다는 그런 어, 루머도, 가격은 정말 무성한 루머들이 굉장히 많이 돌고 있어요. 동거에서 만 팔천구백구십구 위안, 구천구백구십구 위안 이렇게 찍혀 있어서 삼백팔십삼만 원, 이백이만 원 어, 이라고 이렇게 예상이 된다. 성능은 사실 어, 뭐 어차피 급배프 할 테니까 패스하겠습니다. 그래서 백 프레임 몇인데 <laughs> 괜찮지 않아 이거? 그 외에 에이엠디사에서 나오는 그래픽카드인 라데온 제품 구정쯤에 <laughs> 아마 출시를 한다고 뭐 이렇게 얘기들이 돌고 있어요. 십이 볼트 하이 파워가 조금 문제가 있었던 거에 비해 어, 이거를 채택하지 않고 팔 핀 전원을 고수한다는 거, 어, 그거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텔의 울트라 논케이 모델인 이팔오, 이육오, 이이오오 등의 제품들까지 육십오 와트로 또 역시 일월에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 가성비 있게 잘 나왔으면 합니다.
경쟁사 여러분들 힘내셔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잘 살 수 있게 이렇게 다들 파이팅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가성비 있게 살 수 있단 말이야. 신제품들이 이렇게 많이 출시가 됩니다. 자, 월간 견적에선 삼백만 원대 이상 제품들을 눈여겨보시는 분들이라면 신제품들 나오는 거 한번 잘 보시고요. 합리적인 구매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추천해 드릴 테니까 정보들 빠르게 볼 수 있도록 구독해 주시고 뭐 알림 설정 이렇게 좀 잘 해주시면 어 좀 빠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다. 실패는 없다. 자, 요번 달 씨피유 가성비도 이렇게 한번 뽑아 보니까 어, 요렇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요즘 씨피유들은 용도별로 어느 정도 타겟팅이 정확하게 돼서 나오기 때문에 가격별로 용도별로 이 정도 잡으시면 어디 가서 손가락질은 안 받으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십일월엔 없었던 만 사천사백 에프, 구천육백 엑스까지 씨피유 두 개가 이렇게 추가가 됐는데요. 칠천오백 에프 덕분에 게임용으로는 조금 애매하지만 오천육백 다음으로 가장 저렴한 싱글 멀티 가성비를 가지고 있고요. 절대 성능 자체가 디포 삼십이 기가를 사용하신다면 투디 작업용으로는 진짜 괜찮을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구십팔 엑스 쓰리디 거품에 진짜 완전 질려버리는 어, 요런 분들, 어, 요거 기다리기 힘든 분들, 부담되는 분들, 막 이런 여러분들이 요 차 선택으로 구천육백 엑스도 이렇게 나쁘지 않은 선택 정도로 보여서 두 제품 추가를 했습니다. 자, 잘 보시고 씨피유 발열에 맞춰서 이렇게 씨피유 쿨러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표를 참고하셔서 적당한 상황이나 용도에 맞춰서 들어가면 되고, 쿨러와 그래픽카드의 길이 정도만 선정해서 케이스를 선정을 해주시고요. 씨피유 용도별 보드는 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월간 견적의 견적은 취향껏 보실 수 있게 쓰리에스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여기 부분의 용도와 특이사항 이렇게 띄워드릴 거고요. 차 선택이 괜찮은 건 제품들은 여기 회색 요 라인들 보시면 되고요. 저렴한 쪽으로 가면 이쪽, 비싼 거 선택하시면 이쪽 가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모니터 해상도 주사율에 맞춰서 그렇게 그래픽카드를 잡으시면 되는데요. 요즘 거의 게이밍 모니터는 사용하니까 풀에이치디는 권장 이상급을 이렇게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백만 원대에선 두 씨피유가 좋아 보이고요. 작업은 좀 차이가 있는데 게임 비율이 높아서 사공육공 티아이 뭐 이런 제품들 가실 분들은 오천육백의 성비가 조금 더 좋으니까 참고하셔서 이렇게 구매 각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은 옵션 타협하면 초등학생, 중학생 용도로 간단한 사무용 포토샵, 일러스트 같은 투디 사용하실 분들, 집에서 가정용으로 컴퓨터 성능보다는 그냥 컴퓨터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매우 좋아 보입니다. 이 견적이 바로 투자 금액 대비 가장 좋은 게이밍 성능이 나오는 제품입니다. 오천육백 제품은 소음에 예민하신 분들만 사지 쿨러를 가시고요. 그래픽카드는 사공육공, 사공육공 티아이 금액에 맞춰서 가시면 됩니다. 컴퓨터 잘 모른다 그러시면 그냥 딱 이거 사시면 됩니다. 자, 높은 성능이 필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나름 투디 작업이나 뭔가 이렇게 집에서 조금 플레이하는 그런 작업들이 있다, 약간의 게임 정도 하시는 분들이라면 사공육공 선까지만 선택하시고, 게임 쪽 가성비는 사공육공 티아이 플러스 오천육백 조합을 동일한 가격대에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그렇게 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자, 이제 고해상도 한번 가볼 건데요. 사공팔공 슈퍼 이상급을 선택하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기다렸다가 오공팔공 구매하시는 것이 좋고요. 칠십 이상 그래픽카드 사용하실 예정이신 분들은 가능하면 시기를 조금 늦췄다가 오천 번대 각 잡아보는 것도 이렇게 좋을 듯 합니다. 자, 이 큐에이치디에서는 게임 가성비는 칠천오백 에프, 절대 성능은 구천육백 엑스, 작업은 만 사천육백 케이. 자, 이 사양에선 씨피유만 변경하면 게이밍 이십 퍼센트 상승 효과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백만 원 내외에서 가격 대비 효율이 가장 괜찮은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서 풀에이치디 고사양을 하시거나 큐에이치디로 저사양 뭐 요런 플레이를 하실 거면 육십 티아이 제품도 좋아 보이고요. 더 높은 기준으로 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칠십 티아이로 그래픽 카드마다 이렇게 파워가 조금씩 변경이 되는데요. 딱 정해서 구매하시기보다는 약간 유동적으로 이렇게 잘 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이 좋고요. 작업용 씨피유 작업이 겸비된 분들은 인텔 쪽이 이렇게 유리합니다. 프리미어 프로 사용자분들은 F 빠진 거 꼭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작업 용도에 따라 그래픽은 이쪽 참고하셔서 가격 밸런스 맞춰주시면 좋습니다. 작업량이 좀 많다 하시면 아이 세븐 쪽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인텔 십삼 세대, 십사 세대 K 모델들 정품을 구매하시게 되면 보증기간이 오 년으로 확장됩니다. 아까처럼 용도별 투디 작업자나 영상 편집과 에펙, 쓰리디 작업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사공팔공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라인인데, 자, 금액에 따라 유동적으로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공팔공 슈퍼 이상급은 오천 번대 기다렸다가 구매하시라고 몇 번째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죠? 예산이 안 맞거나 원하시는 컨셉이 있다면 요 하단 부분에 내컴만 링크 참고하셔서 사연 보내주시면 상담 바로 해결 가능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칠십팔 엑스 쓰리디 그리고 구십팔 엑스 쓰리디 거품가가 조금 많이 껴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구매 장벽 자체가 조금 많이 높아진 것으로 이렇게 저희가 예상이 돼서 저희 고고싱 컴퓨터에서 본체를 함께 구매하시게 되면 이 거품 가격을 싹 걷어들인다. 이 진짜 거품가를 걷어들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환율도 조금 많이 오르고 그러긴 하지만 최대한 조금 저렴하고 합리적인 소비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문의 많이 주시고요. 요즘 감기 독하더라고요. 지금 감기가 걸려서 사실 컨디션이 그닥 좋진 않은데 올 한 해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